추천 분양물건 이십사 년도 사월 십구일자로 올리는 매물입니다. 세종 펜트빌이라는 물건이고요. 세종시 삼 다시 일 생활권 대평동 팔십이 제곱미터 소형 아파트고요. 이 년간 이자 지원이 되는 상품이라서 지금 현재 손님들이 많이 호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위치를 보시면 트리플 역세권에 해당하는 대평동이거든요. 어, 대전에서 나가는 길목에 위치해 있고, 코스코와 지금 현재 터미널이 위치해 있고요. 이제 앞으로는 종합운동장과 지하철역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케이티엑스역은 이제 발산 이쪽, 이게 이슈가 좀 많이 됐었죠. 앞쪽에 비알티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어, 분양 오픈 후에, 어, 십 일 만에 한 이십 세대가 지금 현재 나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파격적인 조건에다가 이제 플러스 할인 분양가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현재 잘 나가고 있고요. 현재 선착순으로 분양이 제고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매물 실물로 보고 분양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오시면 더 좋으실 것 같고요. 배치도 모습입니다. 어, 여기 사진을 다 담지는 못했지만, 어, 뭐 펜트빌 라운지가 있고요. 회의실 플러스 다이닝 룸, 그리고 개별 또 화장실 밑에, 그리고 코인 세탁기실, 이런 뭐 기타 등등 부대시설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 다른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오피스텔이랑 다르게 이제 하이엔드급이기 때문에 자재가 좀 잘 되어 있고요. 오시면 느끼실 겁니다. 현관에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팔십이 제곱미터 주방과 거실이 보이고요. 그리고 침실이 보이고요. 그리고 안방인데요. 안방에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고 거실, 욕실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어, 도시형 생활주택은 이제 위층에 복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짐을 싸놓거나 그리고 서재로 사용하시거나 침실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기본 제공 옵션이 있는데 분양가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쿡탑이라든지 오븐, 냉장고, 플러스해서 김치 냉장고도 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 에어드레서, 에어컨이 각 방마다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세종 펜트빌 팔십이 제곱미터 현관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어, 이게 거실 모습입니다. 어, 그리고 이게 주방 모습인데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개방감이 좋습니다. 이제 일반 아파트의 이 점 삼 미터보다 훨씬 더 높기 때문에 두 배 정도 해당하거든요. 예, 그래서 개방감이 좋고요. 어, 안방이 바라보는 모습인데, 요거는 아까 작은 방 얘기했는데 안방 크기보다 조금 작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거실 욕실인데 이 안쪽에 이제 욕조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세탁기하고 건조기 놓여진 모습이고요. 어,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은 굉장히 조금 크게 잘 나왔어요. 어, 왼쪽에, 어, 샤워 부스와 그 화장실 부스를 좀 나눴죠. 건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드레스룸 이렇게 모습이 보여집니다. 안방 모습. 예, 하이엔드급 소형 아파트 어, 세종 펜트빌 도시형 생활주택과 오피스텔을 공급하고 있는데 이번에 할인 분양가로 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많이 오고 있고 이 년 동안에 이제 이자 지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의 고객님들이 들어가는 돈은 굉장히 적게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이 년 동안은. 그래서 그 돈을 나중에 융통하셔도 되고요. 어, 문의는 다윤티비 이 번호로 문의해 주시고요. 어, 빠른 시일 내에 오셔서 실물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